이쁜이들, 오늘 나랑 데이트하는 거야. 안녕 이쁜이들. 새로운 컨텐츠로 좀 데이트 코스? 이성이 됐든 동성이 됐든 오늘 하루를 알차게 보낼 수 있는 데이트 코스를 소개해 줄 겸 나도 즐길 겸 해서 촬영을 해보려고 해. 지금 밖에는 막 눈이 내리거든. 기분 내려고 메이크업도 쫙 하고, 그리고 내가 제일 자주 오는 레스토랑에 와서 Sunday afternoon brunch. 여기는 내가 좋아하는 레스토랑 페어링 룸이야. 항상 올 때마다 되게 편안하고, 그리고 인테리어도 너무 아늑하고 좀 European 같으면서, 그리고 음식도 맛있고. 광고 아님. 일단 코스는 너무 heavy하고 지금 그렇게 배가 고프지가 않아.
A few moments later.
음, 샴페인? <laughs> 새우 마 달걀 수플레? 보리 굴비 녹차 리조또, 항정살 페퍼 메주 파스타도 맛있었고. 네, 저 얼그레이 카프레제하고요. 여기 되게 얇은 면 엔젤 파스타로 하-, 나오는 게, 아, 그거요?
아, 스캄피 알리올리오 말씀하시는 거예요?
발사믹 관자와 감자 퓨레 이렇게 세 개 하고요.
네, 감자 퓨레. 세 개 준비해드립니다.
페스토가 있어서 이빨에 잘 끼거든. 먹은 후에 활짝 웃는 건 좀 피해야 될 것 같고, 토마토가 자르면은 안에 즙이 왕창 흘러내리기 때문에 조심해서 먹어야 돼요. 음, 너무 맛있어. 모짜렐라 치즈, 페스토, 그리고 토마토인데 달아. 올리브 오일도 아마 extra virgin olive oil일 거지? 너무 맛있는데 이 시려. 토마토가 차네. 사실 샴페인이랑 먹어도 맛있긴 하겠다. 감자 퓨레를 잔뜩 얹어서, 음?
언제 먹어도 맛있군. 질리지 않는 맛. 왜 안 질리는 줄 알아? 양념이 강하지 않아서. 이렇게 약간 본연의 맛을 살린 음식들을 먹으면 안 질리는 것 같아. 그래서 음식 중에서는 지중해 음식을 제일 좋아해. 그런 음식을 먹었을 때 다음날 몸도 좀 더 건강하게 느껴진다? 근데 먹는 것도 습관이라서 또 자극적인 음식만 먹다 보면 또 자극적인 음식이 땡겨 계속. 음식도 싱겁게 먹고 그러다 보면 짠 것도 잘 안 땡긴다? 파스타를 한번 먹어볼까나? 나 이렇게 좀 얇은 면을 좋아해. 파스타 먹을 때. 면이 너무 굵으면 좀 부담스럽다고 해야 되나? 근데 가끔씩 막 라구 파스타 이런 거는 넓적하고 두꺼운 면도 좋아하기는 해. 음, 너무 맛있다. 너무 쫄깃해, 면이. 촉촉하게? 엄청 맛있겠지. 음, 음, 뭐 친구랑 와서 브런치 먹기도 좋지만 데이트 코스로도 굉장히 좋은 추천하는 곳입니다. 오늘 이쁜이들이랑 데이트지만 오늘 같은 날은 남자친구랑 데이트를 하고 싶네. 요즘 남자들이 대쉬를 안 하네. 왜일까? 용기가 없는 걸까? 아니면 내가 너무 무서운 걸까? 결혼을 전제로 생각하는 걸까? 결혼은 크게 생각 없으니까. 아직은. 매력이 없다고 얘기하진 않겠어. 난 매력 있거든. <laughs> 즐거운 순간들을 누군가와 함께 나눈다는 거는 좋은 일인 것 같아. 그래서 나도 빨리 그 누군가를 찾아야 되겠어. 징글징글하다 싱글. <laughs> 어? 라임 된 거 아니야? 징글징글하다 싱글. 무슨 소스야? 초콜릿이야? 카라멜이야? 아이스크림은 뭐지? 현미, 미숫가루, 바밤바. 약간 이런 스타일? 감 잡았어, 이쁜이? 내기하자. 무슨, 뭘, 뭘 것 같아? 커피 내기 어때? 커피 내기. 나는 현미 아이스크림에 카라멜 크림. 우리 내기 했거든요. 이거 무슨 아이스크림이에요? 무슨 크림이에요?
바닐라 아이스크림에다가 저희 현미랑 섞어서 만든 누룽지 아이스크림.
그렇죠. 현미랑 더 가까운 거네요. 자, 여기는 커피 오늘 쏘는 거야. <laughs> 이쁜이들, 여기는 그 유명한 블루보틀이야. 음. 블루보틀? <laughs> 블루바틀.
저 드립커피 싱글 오리진하고요. 그리고 여기는 아이스 라테요. 네, 여기, 여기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밥은 제가 샀잖아요. 네, 한예슬로 불러주세요. <laughs> 얼마나 맛있는지 내가 마셔보겠어. 얘는 하나밖에 안 남았네. 얘가 제일 인기가 좋은가? 이 원두 뭐가 제일 맛있어요? 선물해 주려면?
혹시 산미 있는 거 좋아하세요?
네.
산미 있는 걸로 원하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콜롬비아가 좀 포- 포도주스 드시는 듯한 산미가 느껴지고요.
네.
약간 좀 뒷, 뒷맛은 좀 음, 가벼운 편이에요. 아무래도 대중적인 거는 콜롬비아가 훨씬 나으세요.
추천해주신 콜롬비아산으로 한예슬님 불렀어요.
감사합니다.
이제 커피 잘하네. 이제는 다음 장소로 go go. 이분이들 여기가 어디냐면은 어, 더 콜란샵, 영국의 프리미엄 인테리어 소품샵. 음, 나 인테리어 너무 좋아하거든. 어렸을 때는 패션 잡지 뭐 이런 거 안 보고 인테리어 잡지만 봤어. 이런 미니어처 의자들, 유명한 의자들을 책장에다 다 진열해놔도 너무 귀엽겠다. 그치? 빨래통. 어, 저기 더 있어. 이거는 대가족을 위한? 사실 이런 데다가 화분 같은 거 놔도 되게 예쁘다? 이렇게 들어가. 사실 집에 타월만 예쁘게 놔도 되게 고급스럽잖아? 막 인테리어 예쁘게 해놓고 이렇게 어디서 받은 수건 같은 거 있잖아. 글씨 적혀 있으면은 조금, 그거 뭔지 알아? 침대에서 밥 먹을 때 있잖아. 핸드폰 보면서 <laughs> 아이패드 보면서 딱이야. 여기 오렌지 주스를 먹는다고 생각해봐. 너무 맛있을 것 같지? 삼만 원. 설거지할 때 손 들어가나? <laughs> 안 들어가. 그래. 너무 많이 사지 말자. 커피 그라인더 이런 거 사면 좋겠다. 커피 메이커. 외국 친구들 이런 거 가방에 여행 갈 때 가지고 다니더라고. 정말 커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구나.
까지만 음. 그 다음에 아까처럼 닫은 상태에서 하이라이터도 되긴 하는데 하이라이터는 이쪽 손잡이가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조금 가는 게 있거든요.
어머님 덕분에 득템했습니다.
갈아서.
어머니 관심도 없어. 저 저자 누구야? Ostrich가 이거 타조라는 소리거든?
이거 약간 눈 가려지고 벽에 이렇게 기댈 때 딱딱하지 않으라고 베개 너무 귀엽지 않아? 타조 베개 시리즈 제사. 나 이거 예전에 본 적 있는데 너무 웃긴 것 같아, 이 아이디어. 이 층 가볼까? 이 층 가구다, 가구. 너무 예쁘다. 집에 카페트만 잘 깔아도 분위기가 확 따뜻해지거든. 우드만 있을 때 좀 심심하니까 이런 카페트 하나 멋있게 쫙 깔아도 집이 약간 아늑하고 따뜻하고 완성된 느낌? 근데 카펫을 고를 때는 먼지가 많이 안 나는 걸 고르는 게 좋아요.
찍어놓은 거 있는데.
조명 천국이다. 뭔가 꽃 같지 않아? 꽃? 거실에는 조명 또 하나만 잘 놔도 분위기가 아주 예뻐요. 얘네들 너무 예뻐. 까먹게 학교에 왔습니다. 공부를 해볼까요? <laughs> 어, 해리포터야. 방에 왜냐면 침대에 누웠는데 불 끄러 가기 너무 귀찮잖아. 근데 갑자기 어두워서 불이 필요할 때 이거 너무 괜찮잖아? 우리 이쁜이들이 그러겠지. 왜 자꾸 주방용품 보러 와요? 요리 안 하는 거 다 아는데. 그냥 인테리어지, 인테리어. 저쪽 가구 보러 갈까? 얘네들은 다리가 너무 예뻐. 이 다리 콤비 이게 너무 편해. 너무 편해. 일단 엉덩이가 안 배겨. 이게 다 있어서. 나는 의자 딱딱한 거 안 좋아하거든. 엉덩이 멍들잖아. 이런 의자를 카페에다 두면 안 돼. 왜냐면 손님들이 안 일어나. 이분이들 이렇게 소품들 사고 없는 것들을 이제 택배로 와서 오늘 아주 유익한 쇼핑을 했어요. 하루 종일 어, 친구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기에 너무 좋은 공간인 것 같아. 논다. 돌아다녔으니까 배고프잖아. 오늘 하루의 마무리는 또 친구들이랑 그냥 집에 가긴 좀 아쉬우니까 간단하게 피자와 맥주를 한번 시원하게 먹어볼까 해. 뭔가 레스토랑 느낌보다는 가볍게. 이건 vegetarian인가 봐, 그치? 할라피뇨도 있는 것 같고 약간 멕시칸 스타일 매운 것 같고. 클래식 마르게리타, 마르가리타? 여기는 초이스에서 슬라이스로 먹을 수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오, 맥주 봐.
고수 고수. 아, 시원하다. 어, 블루문 맛있네.
피자 드릴게요.
일단 여기 옷에 묻으면 안 돼. 그리고 레드 페퍼. 음, 토마토 소스 보여? 슬라이스인데 양이 엄청 커. 뱃살에 지방이 축적된 소리가 들리지만 오늘 하루의 행복에 만족하는 걸로. 너무 맛있다 여기. 이런 게 좀 힘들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먹으면 돼. 혼자 와서 먹기도 좋은 것 같아. 그냥 슬라이스로 뭐 테이크아웃 하거나 끝은 안 먹는 걸로. 너무 딱딱해. 이가 안 좋아. 뿐이들 오늘 나랑 오랜만에 야외 데이트 어땠어? 재밌었지? 너무 집에만 있지 말고 친구들이랑 정말 딱 하루 짬내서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요즘 새로 생긴 뭐 재밌는 샵들도 구경 다니고. 얼굴이 좀 빨개지고 있대, 이쁜이들. 내가 이거 원샷 할 수 있을까? 내가 이거 원샷 하면은 이 영상에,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사람들은 댓글 하나씩 달기. <laughs> 무조건 주변에 내 채널 구독 안 하는 사람 원 플러스 원. <laughs> 마시고 뿜는 한이 있어도 갑니다. 뭐야, 너무 쉽잖아. <laughs> 이쁜이들 알지? 댓글 그리고 원 플러스 원 꼭 친구 구독. 오늘 들어가기 전에 아무래도 피트니스 가서 한 1시간은 유산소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다음에 만나. 안녕. 오늘 너무 즐거웠어.
Now tell me, babe, is that gonna make you feel alright? Alright.